안녕하세요. 인생컨닝입니다. 네, 오늘은 제가 생각하기에 좀 결혼하기 좋은 진국인 여자 특징에 대해서 말씀드려 보려고 하는데요. 물론 그 진국이라고 하는 게 사람마다 너무나 판단 기준이 다르겠죠. 이제 개인적인 선호도 다르고 또 사람마다 생각하고 이제 좋아하는 그런 성향이 다를 수가 있는데, 제가 생각하기에 이혼 소송을 하면서 그리고 주변에 좀 행복하게 사는 부부들을 보면서 좀 공통적으로 느껴졌던 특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린다 정도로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 특징들은 제가 여자의 특징이라 이렇게 얘기를 하긴 했는데 반대로 남자들도 이런 성향을 갖고 있으면 결혼 생활을 하기 되게 무난한 좋은 사람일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첫 번째는 감정 기복이 심하지 않은 여자인데, 저도 이제 결혼 생활을 하면서 더 느끼고 있고 주변에 이혼 소송이나 등등등을 하면서 느끼고 있는 게, 감정 기복이 심하면은 정말 원만한 결혼 생활을 하기가 힘든 것 같아요. 뭐 이거는 일반적인 인간관계를 가질 때도 마찬가지긴 하죠. 근데 어떤 걸 하더라도 좀 묻어난 여자분들이 있어요. 이런 분들이 사실은 굉장히 진국일 가능성이 높다. 제가 왜 그런지 한번 생각을 해봤어요. 그 감정이라는 게 보통은 호르몬 기전으로 설명을 하기도 하고 여러 가지 다양한 관점으로 설명을 하죠. 신체적으로, 어떤 감정적으로 이렇게 설명을 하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그 감정도 세상을 바라보는 관점이 투영되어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어떤 상황이 있는데 A씨에게는 엄청 부정적이고 크게 다가오지만 B씨에게는 그렇지 않을 수 있는 거죠. 이 감정 기복이 심하다는 거는 감정을 조절하는 뭐 호르몬이 문제일 수도 있고 여러 가지 문제가 있을 수 있지만, 다른 관점으로 생각을 하면은 세상을 바라보는 관점이 좁을 수도 있다라는 걸 보여준다고 생각해요. 감정 기복이 심하다는 거는 사소한 일을 사소한 일로 안 받아들이고 있을 가능성이 높다는 거라고 저는 판단하고 있습니다. 보통 사람에게는 큰 일이 아주 자주 발생하진 않죠. 굉장히 막 화를 크게 낼 정도의 그런 일들이 우리가 1년을 놓고 봤을 때 아주 자주 발생하는 건 아니잖아요. 그런데 매사에 감정 기복이 심하다는 거는 작은 상황에도 굉장히 민감하게 반응할 가능성이 높다는 거예요. 물론 뭐든지 그렇다는 건 아니지만, 그러면은 이런 사람들은 결혼 생활을 하는 데 있어서도 어떤 작은 상황들을 계속 크게 해석하고 이거에 따라서 감정이 계속해서 오르락 내리락 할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죠. 이렇게 되면은 화를 내거나 부정적인 감정을 전파할 가능성이 높아지고 그 전파 대상자는 당연히 배우자가 되는 거죠. 그래서 감정 기복이 심하지 않고 이렇게 묻어나다라는 뜻은 세상을 이해하는 관점이 다양하고 굉장히 좋은 능력을 갖고 있다라는 거를 표현하기도 해요. 그리고 이런 사람일수록 결혼 생활을 하면서 생각이 다른 것도 의견도 조율하고 맞춰 나갈 수 있는 그런 사람이라는 거죠. 그래서 어쨌든 부부관계라는 거는 장기전이에요. 그래서 작은 상황으로 인해서 감정이 계속해서 기복이 심한 사람들은 부부관계가 좋아지지 않을 가능성이 매우 높고, 감정 변화가 크지 않고 묻어난 분들이 결혼을 하기에는 진짜 진국이다라는 생각을 사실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피해의식이 없는 여자인데, 피해의식이라는 건 굉장히 여러 가지 의미를 담고 있어요. 이제 개인의 열등감을 담고 있기도 하고, 또 사회에 대한 피해의식, 또 결혼제도나 이런 부분에 대한 피해의식, 이런 것들이 여러 가지가 복합적으로 작용을 합니다. 그래서 피해의식이 문제가 되는 거는 자신을 피해자로 인식하기 때문이에요. 사람은 내가 피해자가 되면은 누군가에게 내가 뭔가를 해주고 기여를 하거나 노력하는 게 아니라 나는 도움을 받아야 되는 존재고 항상 피해를 받고 있으니까 부당하고 억울한 상황에 처해 있는 존재가 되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은 배우자를 배려하거나 배우자를 생각하거나 이렇게 관용할 수 있는 힘이 점점 떨어지는 거죠. 그래서 제 주변에도 행복한 결혼 생활을 하는 부부들을 보면은 피해의식이 없고 서로에게 기여하려고 노력하는 경우가 많은데, 제가 예시 상황을 하나 들어볼게요. 이제 남편이 야근을 합니다. 야근을 하는데 취미생활이 아니라 진짜 야근을 하고 있고 굉장히 뭐 계속해서 힘든 상황들이 벌어지고 있어요. 그리고 일이 많아요. 피해의식이 많은 아내라면 이 상황에서 이렇게 생각을 할 거예요. 남편이 나와 가정에 굉장히 소홀하다, 이렇게 생각을 할 거고, 나에게 더 관심을 가져주지 않아서 섭섭하다, 이런 식으로 마인드를 가질 가능성이 높아요. 근데 이제 제가 말씀드리는 진국인 여자라면 이 상황에서 내 남편이 가족을 위해서 고생을 하는구나, 그리고 나도 더 잘해야겠다, 이렇게 생각을 할 가능성이 높고, 전화나 카카오톡으로 고생이 많고 고맙다라고 표현을 하는 그런 여자인 거죠. 그래서 행복한 결혼 생활을 하는 분들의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타인에 대해서 이해를 하고 이런 피해의식이 없는 경우들이 많다라는 거고, 타인의 관점에서 이해를 하려는 노력을 하려면 일방적인 피해의식이 없어야 된다는 거고요. 이 피해의식이라는 게 사회에서 주입된 것도 있고 여러 가지 상황이 있을 수 있어요. 뭐 개인적인 트라우마가 작용할 수도 있고, 이게 감정의 문제나 그 사람이 부족해서의 문제가 아니라 이런 사고를 할 수 있고 생각을 할 수 있는 여자들이 능력이 뛰어난 여자구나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과거에는 이런 피해의식 같은 거를 제가 일종의 하나의 성향으로 파악을 했었던 적이 있는데, 그게 아니라 점점 살면서 느껴보니 아, 이런 사고가 가능한 거가 굉장히 큰 능력이고 이런 생각을 할 수 있는 여자면 특출나고 훌륭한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그런 여자가 보인다면 이제 잡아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셋째, 이거는 누구나 대부분 공감하는 건데 이제 비교를 하지 않는 여자예요. 결혼 생활을 파국으로 이끄는 가장 큰 게 있다면 저는 비교라고 생각을 합니다. 뭐 아내 입장에서, 남편도 마찬가지예요. 아내를 막 비교하고 이런 것도 문제고, 아내 입장에서도 남편을 비교를 하는데 주변에 어떤 다른 학부모가 있어요. 아이를 낳았는데 그러면 어떻게 교육을 하고 있다더라, 학부모의 남편은 돈을 많이 벌고 좋은 직업을 갖고 있더라, 이런 거를 이제 비교를 하지 않는 사람들이 이제 훨씬 더 행복한 결혼 생활을 할 가능성이 높겠죠. 근데 이 비교를 하지 않는 것도 그냥 단순히 표면적으로 분석을 하면 아, 비교를 하지 않는 여자 이렇게 생각을 하지만, 비교를 하지 않으려면 그 여자분이 갖춰야 되는 어떤 능력치나 특성 같은 게 있는 것 같아요. 이게 능력이라고 하면 어떤 거냐면 타인의 사고에 전염되지 않고 이걸 차단할 수 있는 능력, 그리고 사고를 할 때 내가 주체적으로 사고할 수 있는 능력, 그리고 남편을 기준으로 보고 우리 가족을 기준으로 판단을 해서 여러 가지 노력을 하고 타인을 생각하는 그런 능력이 필요합니다. 결국에 이제 비교를 하지 않으려면 타인에게서 전염이 되거나 뭔가 영향을 받지 않는 그런 여자여야 되는데, 이런 여자분들이 흔들림 없이 가정생활을 영위하고 그리고 주변과 비교하면서 스스로를 불행으로 빠뜨리지 않는 그런 진국인 여자라는 생각이 들고요. 최근에는 이런 비교가 SNS 때문에 훨씬 더 좀 많이 부각이 되고 있는데, SNS를 하면 저는 인생에서 장점이 별로 없다고 생각을 해요. 뭐 물론 SNS를 통해서 자기를 브랜딩하고 타인에게 영향력을 행사하고 싶다, 이런 관점으로서 접근을 하시는 분들이면 조금 다를 수 있는데, 대다수는 그 SNS를 사용하는 일방적인 소비자 입장이거든요. 그러면 그 소비자 입장에서는 계속해서 나보다 나은 사람들과 비교를 하면서 불행해지고 감정적으로 많은 영향을 받게 되죠. 이런 거에 빠지지 않는 여자, 그러니까 비교를 하지 않는 여자는 SNS를 많이 하지 않는 여자이겠죠. 제 개인적인 경험을 말씀드리면 사실 저는 제가 만나왔던 여자친구 그리고 현재 아내를 포함해서 SNS를 좋아하는 여자를 안 만나봤어요. 제가 이제 그런 걸 좀 싫어하기도 하고, SNS에 타인과 비교하면서 스스로를 판단하기보다는 우리 관계에 대해서 고민하고 더 서로에게 신경을 쓰는 그런 관계를 저는 선호를 하는 것 같습니다. 각자가 자기에 대해서 파악을 하고 내가 어떤 거를 좋아하고 어떤 걸 할 때 행복한지를 스스로 인지를 하고 있으면 주변에서 뭘 했다에 큰 영향을 받지 않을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 그러니까 진국인 여자라면 본인에 대해서 내가 어떤 걸 할 때 행복하고 어떤 걸 할 때 좋은지에 대해서 스스로 많이 판단을 하고 있고 자아를 제대로 파악을 하고 있는 여자들이 진국일 가능성이 높다. 네, 오늘은 제가 생각하는 진국인 여자인 특징을 말씀드려 봤는데, 남자분들이 사실 원하는 여자라는 거는 결국에는 같이 인생을 꾸려가고 동반자의 역할을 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고, 그 동반자라는 거는 서로 힘든 상황이 있고 좋은 상황이 있고 여러 가지 상황이 있겠죠. 결혼 생활을 하면. 이때 서로에게 계속해서 응원해주고 서로를 격려해주고 같이 잘 될 수 있는 그런 사람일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세 가지에 해당한다면 보통은 내 남편 그리고 내 아내, 이건 남자 입장에서도 마찬가지인데 서로 배려하면서 훨씬 더 행복하고 향후에 훨씬 더 의미 있는 결혼 생활을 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